이 꼬막살은 끓는 물에 몇 분을 익힌다 이런 게 없이 꼬막이 약간 입이 벌어질 때 불을 꺼주시는 게 좋아요. 조개살이 꼬막살이 질겨지니까 이거를 그대로 넣으시고요. 또 비린내를 제거하기 위해서 청주를 살짝 넣어주셔도 되고, 청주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 집에 있는 뭐 소주나 이용하셔도 무방합니다.
네. 소주.
이렇게 넣고 한 소끔 정도 콩나물을 깨끗하게 다 손질을 하신 후에 그대로 이제 콩나물을 넣겠습니다.
콩나물.
콩나물 넣고 넣기 전에 그 소금 있잖아요.
예. 예.
소금을 조금 밑간을 해주시면 좋습니다.
콩나물은 얼마나 익히는 게 좋죠?
콩나물은 끓을 때까지 그 뚜껑을 덮고 해주신 게 냄새도 안 나고 좋습니다.
예. 어우, 벌린다, 벌린다.
네, 이런 거는 바로바로 건져주시는 게 좋고요. 자, 상태에서 조금만 벌어지는 상태에서 찬물에 열만 식히고 바로 건져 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조개의 그 맛있는 성분들이 물에 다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건져 주셔야 돼요.
아, 찬물이어도.
네, 나무 스푼 같은 걸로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쏙쏙 솎아 주시면 돼요.
아.
그래서
안에 있는 거는 그 뒤에 대고 들어서.
저렇게 손질된 꼬막으로 자, 이제 콩나물이 한 소끔 끓이시면 찬물이 지금 준비된 상태에 한번 옮겨 담도록 해볼게요.
네. 네.
건져서 네, 찬물에 한 소끔 식히도록 할게요.
찬물에.
바로 건져주는 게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여기 콩나물도 비타민 성분이나 이런 물, 영양 성분을 빨리 건져주시는 게 좋아요.
물에 뺏기지 않게.
네네, 빠지지 않게 이렇게 달래를 이렇게 양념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좀 잘게.
아, 잘게 하는구나.
네. 이걸 이제 달래장이라고 하죠. 달래장을 네, 간장, 그다음에 약간의 고춧가루, 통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추천을 드리면 약간 좀 으깨서 깨소금처럼 넣어주신 게 더 고소한 것 같아요. 그 참기름을 살짝, 설탕이나 아니면 올리고당 있잖아요.
네. 네.
올리고당을 살짝만 넣어주시고, 여기서 모양대로 밥 한 공기 분량을 이제 대접에 그대로 담아주세요.
숙취해소에 좋은 콩나물.
네, 이거를 보기 좋게 이렇게 메말라 있을 때는 참기름을 살짝 이렇게 밑간을 해주셔도 좋습니다. 꼬막살. 달래장은 좀 또 과하지 않게 살짝만 뿌려주시고, 마지막에 우리 실파를 송송 썰어놨던 실파를 이렇게 살짝 뿌려서 완성. 완성.